이게 이제 rolled loft인데, rolled loft가 이렇게 닫혀 있어야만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가령 이게 그 잘려 있는 형태 밑에 부분을 다 삭제해 볼까요? 이렇게 자르고 얘도 잘라보죠. 그러면 이등분 기능을 이용을 해서 얘도 중간점을 자르고 자르고 자르죠. 아니지? 얘는 여기가 시작점이지? 여기 잘라야 되겠다. 시작점을 자르면 안 잘리니까 이렇게 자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지웠다. 이건 이제 열려있는 대상 가지고도 rolled loft가 돼요. 그리기 곡면에서 rolled loft 체크를 해서 그 대신에 이제 같은 방향으로 화살표 형성되게 해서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반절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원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평면 보기에서 여기다가 그 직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놔도 이걸로도 가능하죠. 그리기 곡면에서 rolled loft 대상 찍고 찍으면 되겠죠. 이렇게 두 개의 대상을 가지고 그냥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만들면 이 면이 있으면 이걸 가지고 곡면 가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로를 여기에서만 경로를 생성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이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간단한 어떤 곡면이지만 이걸 가지고 활용할 범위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또 대상 도형을 또 그리면 가령 이렇게 그렸다. 그러면 이제 세 개를 대상으로 해서 그릴 수 있는 거죠. 다시 rolled 곡면으로 체크해서 이렇게 하면 곡면이 그려지는 거예요. 이건 loft고 rolled고 이렇게 면이 만들어진다.